안녕하십니까. 이공일삼 신민재입니다. 제가 오늘 수학나눔학교 굿윌 헌팅에서 보여드릴 문제는 다름 아닌 이제 한때 미적분에서 이게 가능하냐라는 소리를 들었던 문제인데요. integral 괄호치고 x의 dx 마이너스 일이라는 문제입니다. 우선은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찾아보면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된 것들이 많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은 integral x의 dx 마이너스 일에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dx분의 dx를 해가지고 이 dx를 일단 이 분모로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integral x의 dx 마이너스 일분의 d, dx가 분모로 되고 여기 dx가 온다라는 주장입니다. 자, 근데 dx라는 것은 우리가 그 x 값의 변화량입니다. 변화량인데 dx를 붙였다는 거는 이게 증분, 그러니까 그게 x의 변화량이 영으로 간다는 얘기거든요. 즉 그런 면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이게 약간 t분의 x의 t승 마이너스 일인데 t가 영으로 가는 그런 생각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dx를 t처럼 생각하면 이게 일분의 이 t ln x 이거 위치 바꾸는 식으로 이렇게 식을 바꾼 겁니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거에 prime 친 게 되니까는 결론적으로는 lnx가 나오고 거기 integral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적분하면은 x x lnx 마이너스 x 다 라고 하는 글이 이게 쿼라에도 많이 올라오고 그런 글이 있었는데, 결정적으로 말하자면은 우선 이 식은 잘못된 식입니다. 우리가 보통 integral을 쓸 때는 생략을 많이 하지만은 여기 에프엑스를 쓴 다음에 dx라는 적분, 뭐에 대해 적분한다라는 기호를 쓰게 되는데 여기서는 그게 생략된 것을 없다라고 생각해버리는 오류를 범했기 때문에 이러한 이러한 부차적인 계산적인 오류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우선 제가 이 문제를 선정한 이유는 우리가 integral 미부 적분을 취할 때 자주 빼먹는 이 dx라는 거에 얼마나 중요한지 상기시켜주는 문제로서 이걸 선정하였고, 비록 틀린 과정이었지만은 이렇게 바꾸는 과정이라던가 아니면은 몇 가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공식들을 한 번 더 복기할 수 있는 그런 식이라서 이 문제를 선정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 학년 이 반 십삼 번 신민재의 굿윌 헌팅이었습니다.